이게 조금 결국 예측의 영역이긴 하지만 지금 탄핵이 인용되면 8대 0 만장일치로 인용 파면될 것이다라는 예측부터 뭐 7대 1이나 6대 1 정도로 사실은 한두 분의 탄핵 인용 반대하는 재판관이 있다를 도 있고 넘어서 5대 3으로 인용 안 될 거라는데 4대 4로 인용 안 될 거라는데 그게 이제 기각이든 각하든 정말 예상이 정말 레인지가 그래서 끝까지 넘쳐나요.
네. 네. 네.
물론 인용하겠다는 재판관 숫자가 넷에서 내려오는 일은 거의 없어요.
예.
왜냐하면 이진숙 방통위원장 탄핵 인용 때 그 하루 이틀 일한 거 갖고도 이 악물고 독하게 <laughs> 인용이라고 파면해야 된다고 결정문을 썼던 문형두, 이미선, 정계선, 정정미 이분들은 콘크리트라고 한번 보는 것 같고 그러면 어쨌든 이분은 그냥 상수라고 치고 4대 4부터 8대 0까지 다양한 예측이 있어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박민영 대변인은 여러 가지 듣는 정보나 체감으로 어느 쪽일 것 같으세요?
네. 예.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야기로는 지난주 기준입니다. 5대 2대 1이다. 저는 이런 얘기가 제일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5대 2대 1이면 5는 인용, 2는 그럼 각 하나, 각 1은요?
예, 맞습니다. 예, 각하 또는 기각.
1.
한 명이 아직은 반반인 것 같다.
아, 한 명이 반반이다.
결심을 못한 것 같다. 사실 그러니까 좀 길어지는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이 8대 0이란 이야기를 하는 것이 박근혜 전 대통령 당시에 좀 그런 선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예, 예.
당시에 뭐 이제 뭐 확정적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만 6대 2였던 것을 국민 통합을 위해서 8대 0으로 최종 만장일치 합의를 거쳐서 판결을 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근데 지금은 솔직히 상황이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당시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지지율이 5%까지 떨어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도 야도 심지어 헌법재판소도 그렇게 부담을 크게 느끼지 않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때는 여야 4당이 다 같이 모여서 승복 메시지를 내기도 했었고요.
예.
예. 근데 그때는 이렇게 국론이 지금처럼 첨예하게 갈리진 않았지만 지금은 정말 거의 반반인 것 같거든요. 반반. 그러니까 물론 뭐 탄핵 찬성이 60% 더 많다라고 하지만 이거는 아예 다른 사안인 것이 민주당의 그 탄핵 남발이 그럼 옳았습니까?라고 하면 이것도 옳지 않았다가 60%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근데 우리가 그렇다라고 해서 정당 해산이나 국회의원 탄핵을 시키진 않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여론이 저는 지금 정말 첨예하게 반반으로 갈려 있다라고 보는데 그런 상황에서 무리하게 8대 0을 이끌어내는 것이 가능하지도 않을 뿐더러 좀 바람직하지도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 이제 지지자들한테는 아, 우리 편은 정말 하나도 없구나 라고 하는 그런 또 분노가 촉발되는 원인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저는 만약에 6표가 모였다면 2명이 반대를 하든 말든 결론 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최장기간 이 숙고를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는 저는 결론을 못 내고 있다라고 보는 게 타당하다라고 보고요.
그러니까 진짜 이게 5대 3이나 6대 2 그 언저리에서 지금 사실은 조금 그 중간 지점이 있을 수 있다.
예, 결론을 못 내고 있다.
아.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다라고 하면 6표를 못 모았다라는 것이고 그 연장선에서 갑자기 박찬대 원내대표가 그 최상목 권한대행을 또 겁박을 하면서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촉구를 한 것도 전 연장선에서 보거든요.
예. 우원식 의장도 또 그 기자회견 하자 그래서 그 얘기를 또 했잖아요.
맞습니다. 예, 국회의장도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는데 아무리 민주당 출신이라지만 지금은 당적도 없는 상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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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런 무리수를 왜 뒀을까라고 했을 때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다. 그러니까 지금 가장 헌법재판소 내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는 이재명 대표에게 누군가 help를 친 게 아니냐. 그러니까 예, 안 모인다.
아, 이거 지금 심상치 않다. 이거 지금 인용 그렇게 예상 초반에 그렇게 방심했던 것처럼 인용 그렇게 8대 0, 7대 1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예. 네. 예.
지금 두세 분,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두 분은 도저히 안 돌아갈 것 같고 한 분 정도는 지금 굉장히 마음이 반반인데 이렇게 만약에 세 표가 인용을 안 쓰면 그러면 5, 6명을 못 모았으니까 기각 또는 각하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예. 맞습니다.
그럴 개연성을 지금 안에서 뭔가 말씀하신 것처럼 SOS 같은 그런 신호가 좀 은밀하게 왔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굳이 만장일치가 불필요한 지금 선고에서 늦어지고 있는 이유 하나, 그리고 민주당이 갑자기 마은혁 재판관, 그러니까 6명 확실한 찬성표를 굳이 이제 끌어들여서 결론을 내고자 하는 조바심이 느껴진다라는 점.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미루어 봤을 때는 제가 받은 정보와 이게 좀 일치하는 부분들이 많다라고 저는 보였습니다.
예.
그래서 5대 2대 1 또는 4대 3대 1 정도의 구도가 아니냐, 이런 것이고, 그 한 분의 재판관 정도는 확실하게 각하 의견을 강하게 내고 있다라고 또 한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또 그런 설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거기에 한 분이 동조를 하는 것이고, 한 명만 그 의견에 확실하게 이제 힘을 실어주면 사실 세 명만 똘똘 뭉쳐 있으면은 다섯 표로는 절대 인용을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결론이 늦어지는 게 아닌가, 이제 이 얘기가 저는 되게 합리적으로 보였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해서 각하 또는 기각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했을 때는 나머지 재판관, 이를테면 김형두 재판관 같은 경우에는 또 이쪽으로 이탈할 여지도 있는 것이겠죠. 왜냐하면 각하는 또 전원 합의를 해야 또 각하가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뭐 이제 기각이라는 것은 그냥 5대 3인데 합의가 끝까지 안 되면 결론을 내버리면 결론이 나는 거지만, 각하가 절차가 안 맞다라는 것을 한 두세 명 정도, 세 명 재판관만 이야기한다라 그래서 그런 결과가 나올 것 같진 않거든요.
예.
예.
그래도 그게 지금 법률가들한테 의견을 들어보면 어쨌든 마지막 결정을 내릴 때 6명의 인용이 안 나오면 지금 8명, 8분이니까 6명이 도저히 안 되고 5명이 인용, 2명이 각하, 1명이 기각이라 하더라도 어쨌든 이 이름을 이걸 아마 기각으로 부를 것 같긴 해요.
네. 예. 그렇죠. 네. 네.
이거 각하가 말씀하신 것처럼 과반수가 안 됐으니까.
예.
근데 어쨌든 각하든 기각이든 나는 인용은 못 쓰겠다. 나는 재판관이 3명을 넘어서기만 하면 8인 체제에서는 인용은 파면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게 이제 그럴 경우에 이게 다시 각하로 이게 여겨져서 탄핵소추안을 다시 국회로 보내는 거냐 아니면 완전히 기각으로 끝난 거로 보느냐.
예. 네. 네.
그건 또 법률가들한테 좀 전문적인 자문을 받아야겠더라고요. 아, 이게 이번 기회에 정말 대한민국 국민들이 글로벌 수준의 헌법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맞습니다. <laughs> 아우, 저도 지금 제가 헌법을 이렇게까지 좀 이렇게 가깝게 공부를 할지 상상도 못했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옛날 사시 공부하던 사람들도 헌법에서 이렇게 문제도 잘 안 나오기 때문에 탄핵 이런 거 공부도 안 했대요.
<laughs> 맞습니다. 이게 저희 중요한 부분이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사실 우리 그러니까 앞서 제 생각에는 결론이 그래서 첫 번째 6표가 모이냐 안 모이냐가 제일 중요할 할 거고요.
예. 제일 중요하죠. 예, 예, 예.
그다음 두 번째로 그렇다라고 하면 5대 3이 굳어지면 기각을 시킬 거냐 각하를 시킬 거냐, 이제 이게 중요할 것이고, 마지막으로 근데 만약에 어차피 인용이 안 될 거 그렇다면 난 내 이름을 굳이 어디에 실을 것이냐, <laughs> 인용에 실을 것이냐 기각 또는 각하에 실을 것이냐, 아마 2단계로 논의가 진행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평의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보수에 유리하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 측에 유리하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지점인 것 같습니다.
아.
결론이 안 나고 있기 때문에 논의가 길어지는 걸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네.
참 이거 방송 전에 우리 박 대변인하고 잠깐 얘기 나눴지만 사실은 제가 보기에도 여러 가지 그 법리라든지 아니면 그냥 실체적 내용만 놓고 보면 애당초는 야, 이거는 탄핵이 인용되기가 쉽겠다.
예. 네.
인용 안 되기가 참 어렵겠다라는 관측이 많았고 지금도 사실 법조인 중에 그런 관측을 많이 하는 분이 있는데 근데 그거 빼놓고 실제로 이 관련된 정보에 가장 첨예하고 가장 민감한 여야의 주요 정치인이나 여야의 움직임만 보면 사실은 국민의힘이 오히려 조금 더 느긋한 우리 두 번째 주제 이제 헌재 결정 승복과도 연결되는 건데 좀 느긋한 오히려 그래 보이고 담담해 보이고 아니 유리하다고 여겨지는 민주당의 뭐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의 지휘부가 오히려 더 좀 화들짝 놀라서 굉장히 좀 뭐 왔다 갔다 행동을 하는 그러니까 그 행동만 놓고 보면 아 이게 인용될 확률이 어떻게 보면 50% 이하인가 이런 관측마저 들잖아요.
예. 네. 네. 예. 네.
그 관찰할 수 있는 제일 좋은 포인트가 승복 여부인데 권성동 원내대표가 어제죠.
맞습니다. 네.
탄핵 결과에 승복한다. 공식 입장이다. 이런 얘기를 내놨어요.
네.
저희 뭐 신문에 대해서는 보도가 됐죠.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 야당 당신들은 승복 의사 있냐라고 오히려 되물었어요.
네.
예.
사실 지난주 중순쯤에도 권영세 비대위원장께서도 같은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예.
당연히 승복을 해야 되는데 이재명 대표의 입장은 뭐냐?
예. 예, 예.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뭐 이재명 대표가 그 뭐 채널A 출연을 해서 비슷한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
예.
뭐 당연히 승복은 하는 것이다.
예.
그런데 이게 뭔가 저희가 뭐 최고위라든지 기자회견이라든지 그러니까 기자들을 앞에 두고 공식적으로 표명을 하는 거랑은 당연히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게감 측면에서도 그렇고 이게 진정성 측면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단 한 번도 민주당 내에서 그렇게 좀 공표라는 측면에서의 승복 메시지를 낸 적은 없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예.
사실 어제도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렇게 승복 당 공식 입장으로 내겠다라 그랬는데 민주당은 어쩔래? 라고 하니까 민주당이 오히려 뭐랄까요? 되게 좀 과민 반응을 하는 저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불복할 거면서 물밑 작업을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메시지였거든요.
예. 예.
참 궁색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생각이 들었다라고 해도 이게 물어본 거에 답변을 하면 되는 것이고 인용에 자신감이 있다라고 하면 승복 메시지를 안 낼 이유가 없는 거거든요.
예. 안 낼 이유가 없죠. 예.
그래서 되게 의구심이 저도 많이 들었고요. 그래서 제가 근데 한편으로는 전 솔직히 우리 원내대표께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또 지도부 어른이시지만 좀 속상하기도 했거든요. 왜냐하면
예.
어찌 보면은 마지막에 긴장이 많이 풀어질 수도 있는 상황에서 이게 또 토요일에 또 집회 현장에서 이제 길거리 지키고 계신 분들한테는 또 상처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도부가 나와서 도와주지도 않는데. <laughs> 예.
아, 그러니까 마치 그분들 막 정말 입에서 단내가 나고 고생하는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래 탄핵이 인용돼서 파면돼도 우리는 인정할게.
예.
그게 우리 당의 공식 입장이야. 그러니까 다리에 힘을 좀 빠지게 하는 그런 언급이다.
예.
그런 뜻인 거죠.
그러니까 뭐 속된 말로 대통령을 버릴 준비가 됐나? 약간 이런 식의 메시지로도 전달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아. 예.
제가 약간 해명 아닌 해명을 좀 해보자면 당연히 당은 기각 또는 각하 가능성을 훨씬 크게 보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자신감의 그 표현으로 승복 메시지를 내면서 민주당을 압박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합니다.
예. 자신감의 표현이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좀 속상한 <laughs> 마음이 저도 들었고요.
아. 예.
예, 근데 아이러니한 것은 오히려 8대 0을 자신했던 민주당의 행동 패턴이 굉장히 부자연스럽다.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8대 0을 자신한다고 하면서 헌법재판소를 압박하기 위해서 지도부까지 장외투쟁을 한다라는 게 이게 자기 모순적이거든요.
맞습니다. 예.
오죽하면 민주당 내에서도 아니 지도부가 8대 0 확신한다면서 왜 단식까지 하면서 이 무리수를 두지? 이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이거는 누가 봐도 헌법재판소를 압박하는 형국인 것이고 이게 또 한편으로는 지난 한 2월, 3월쯤의 그런 양상과 정반대라고도 볼 수 있죠.
예.
저희는 물론 지도부가 직접 나서진 않았지만 이제 국회의원들을 중심으로 굉장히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소위 압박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지적을 받을 정도로 공세적인 입장을 취했었거든요.
예.
그때 반대로 민주당이 지금 저희처럼 상당히 느긋했습니다.
예.
<laughs> 당연히 8대 0일 것이다.
음. 예.
아니 그러니까 사실 전 내란죄를 배제한 것도 뭐 한 네다섯 개 쟁점만 따지면 누가 봐도 빼박 탄핵인데 뭐하러 굳이 복잡하게 내란죄까지 규명을 하냐.
예. 빨리빨리 해서 이재명 대표 선고 재판 나오기 전에 빨리빨리 대선해 갖고 우리 이재명 대표 대통령 만들어야지.
예, 맞습니다. 네,
그런 함수를 갖고 빨리빨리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죠.
예, 누가 봐도 그렇게 맞습니다.
거의 확실시 되죠. 예, 예.
그래서 이게 소위 저희 재판할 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헌법재판소에서 권유를 했다라는 표현이 나왔으니까 이 정도만 따져봐도 되지 않을까 하니까 민주당은 타임 어택을 한 입장이기 때문에 빼버렸다고 보니까 저희 그때 이제 이거는 내통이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던 거고, 이제 아무튼 이제 그랬던 민주당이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것 되게 넌센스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왜냐하면 마은혁 재판관이 들어가면 아무리 약식으로 이 변론 그 재개 그 변론 갱신을 한다라고 해도 최소 한 달 정도의 시간은 더 걸릴 거거든요.
한 달까지는 아니더라도 아무리 빨라도 한 뭐 2, 3주는 걸릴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변론만 한 2주는 걸릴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또 내부 평의가 더 길어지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만약에 6대 3이 나왔다.
예.
이 말은 즉슨 원래는 5대 3이었다는 뜻이잖아요.
예.
이건 정말 국가가 반으로 쪼개지는 저는 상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근데 이런 무리수를 두면서까지, 그러니까 어떤 뭐 재판의 지연과 이런 국론 분열을 감수하면서까지 마흔여 카드를 다시 꺼냈다라는 거. 이게 정말 전 확실하게 6대 0이 안 됐다라는 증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민주당이 승복을 못하고 있다라는 것도 같은 맥락에서 아, 불복할 준비를 하고 있구나. <laughs>
그럼 우리 박 대변인 말씀은 민주당이 권성동 대표, 원내대표가 얘기하는 뭐 그런 게 됐든 다른 쪽이 됐든 공식적으로 당에서 이재명 대표가 뭐 기자회견 같은 공식 자리에서 어떤 결과가 나와도 저는 우리 헌재의 판단에 승복합니다.
예. 예. 네.
이런 발표는 안 할 것 같다.
예, 공교롭게도 이제 그런 거를 피하고 싶어서인지 지금 이재명 대표가 또 숨어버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얘기를 할 수 없는 상황인지 피하고 싶은 상황인지 알 수 없지만 결론적으로 답변을 들을 수 없는 상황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예.